선한 일은 서둘러 행하고 악한 일에서는 마음을 멀리하라. 선한 일을 하는데 게으르면 그의 마음은 악을 즐긴다. 사람이 만일 악행을 범했다면 다시는 되풀이하지 말라. 악행을 즐겁게 여기지 말라. 악이 쌓는 것은 괴로움이다. 사람이 만일 선한 일을 했다면 늘 그것을 되풀이하라. 선행을 즐겁게 여기라. 선이 쌓는 것은 즐거움이다. 악한 자도 그 악의 열매가 맺기 전에는 행복을 맛본다. 그러나 악행의 열매가 무르익으면 악한 자는 재앙을 맛본다. 선한 자도 선의 열매가 맺기 전에는 몹쓸 괴로움을 맛본다. 그러나 선행의 열매가 무르익으면 선한 자는 행복을 맛본다. 내게는 업보가 오지 않으리라 하고 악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 물방울이 고여서 항아리를 채운다. 어리석은 자는 조금씩 악행을 쌓아 마침내 악으로 가득 차리라. 내게 업보가 오지 않으리라 하고 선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 물방울이 고여서 항아리를 채운다. 슬기로운 이는 조금씩 선행을 쌓아 마침내 선으로 가득 차리라. 동행이 적고 재물 많은 상인이 위험한 길을 피하듯이 모든 악행은 피해야 한다. 손에 상처가 없다면 독을 만질 수 있으리라. 상처 없는 자에게 독은 해를 주지 못하는 것처럼 악을 행하지 않는 이에게 악은 해칠 수 없다. 순진하고 때없는 일을 해치고 깨끗하고 더럽지 않은 일을 해치면 악은 오히려 어리석은 자에게 떨어진다. 마치 맞바람에 던진 먼지가 자신에 날아오듯이. 어떤 이는 모태 안에 들어가고 악인은 지옥으로 떨어지고 선인은 하늘나라로 올라간다. 모든 번뇌에서 벗어난 이는 열반에 들어간다. 하늘이나 바다나 산속 동굴에 들어가도 악업의 가품에서 벗어날 세계는 없으리라. 하늘이나 바다나 산속 동굴에 들어가도 거기 머물러 죽음을 벗어날 수 있는 세계는 없으리라.